안녕하십니까, 홍정식 목사입니다. 아침에 나올 때 여러분 어떤 옷을 입고 나오셨습니까? 저는 한참 두꺼운 옷을 입어야 되나 얇은 것을 입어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고민했습니다. 이럴 때 누군가가 아, 이 옷을 입으면 참 좋다 하는 그런 조언자가 있으면 우리는 아주 쉽게 옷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데, 실제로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성경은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보장해 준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풍성하지 못하고 허우적거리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원인 중에 하나가 우리 안에 있는 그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여러 가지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영향을 끼칩니다. 마치 DNA 검사를 하면 우리 부모님에게 있었던 그 DNA가 바로 나에게도 있고, 또 나에게 있었던 그 DNA가 자녀들에게 있는 것처럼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좋은 점은 계속 살리고 나쁜 것들은 제거하면 우리의 그 삶이 더 풍성해지는 것처럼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혈통 안에 있는 그 악한 영향력들을 제거하고 선한 영향력들을 증가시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번 4월 달에 오는 이 베벌리 왓킨스는 우리 혈통 안에 있는 악한 영향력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어떻게 해결하는가를 가르쳐주고, 그것을 통해서 자유함을 입고 정말 예수님께서 마련해 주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놀라운 강사님이십니다. 이번 설곡산에 오시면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한 삶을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설곡산에서 뵙겠습니다.